안녕하세요, 잘생긴 박아저씨입니다. 자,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, 구독을 부탁하고 여러분들, 자, 오늘은 드디어 그 오늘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진검 아시죠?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진검. 오늘 그 중에서 유튜브에서 베놈 디아볼로스 팽이라고 아시죠? 그래가지고 근데 그 팽이를 아 영상 보니까 그 팽이 갖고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팽이 그 팽이를 구입했습니다. 자, 나와라 베놈 디아볼로스. 아, 베놈 디아볼로스입니다. 아. 자, 그래서 사가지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비쌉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샀거든요. 그리고 저번에 또 산 거 데드피닉스 또 샀습니다. 자, 데드피닉스 또 샀어요. 자, 데드피닉스 샀고요. 이거는 샀기 때문에 제가 이 데드피닉스는 오랫동안 사용하겠습니다. 자, 데, 자, 베놈 디아볼로스고요. 자, 레어가 우회전 레, 좌회전 레어 두 개 있고 디스크하고 드라이버가 있답니다. 자, 한번 보실까요? 자, 자, 나와라. 자, 일단은 랜덤이니까 보여줄게요. 이거는 설명서. 자, 그리고 안에 또 뭐냐면 짜자잔, 좌회전 레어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안에 또 한 개 더 있습니다. 바로 진검침이 들어있답니다. 자, 근데 진검침은 나중에 보여줄게요. 자, 먼저는 짜자자잔, 디스크입니다. 디스크 뭔가 뭔가 멋있어 보입니다. 멋있어요. 디스크 뭔가 묵직하고 무게도 많이 나간답니다. 자, 그리고 또 짜자잔 짜잔, 자, 우회전 레어입니다. 자, 요 안에 여기에 그 금이 보이시죠? 이 금이 바로 진검침이 있답니다. 자, 보여주겠습니다. 여러분들 특별히 보여주겠습니다. 짜자잔, 이게 바로 진검침입니다. 보이시죠? 지금 여기에 뺐습니다. 뺄 수 있어요. 이게. 그리고 또 끼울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끼우는데 시간 많이 걸린답니다. 자, 놔두고 안에 또 있습니다. 뭐냐면 드라이버. 자, 이제 여러분들 이 드라이버 뭔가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? 바로 이 드라이버에 분리됩니다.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. 와, 이게 새끼팽이래요. 여기 드라이버래요. 드라이버. 와, 진짜 제작자 정말 잘 만들었죠 여러분들. 네, 저도 놀래가지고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게 끼었습니다. 짜잔, 이렇게 끼웠답니다. 네, 팽에 세게 당기면요, 이 팽이, 새끼 팽이 튀어나온대요. 그러면 그 팽이랑 같이 팽이가 두 개씩이나 돌아간답니다. 한 개는 새끼 팽이, 한 개는 큰 팽이가 돌아간답니다. 자, 한번 조립을 할 건데 지금 이게 빠, 빠져가지고 좀 시간이 걸리니까 이게, 이게 끼우는데 시간 좀 걸린답니다. 이게 잘 끼워야 된대요. 막 끼우면요 또 고장 날 수도 있대요. 그래가지고 디스크, 자 보시면요, 디스크, 자 드라이버, 자 한번 조립하겠습니다. 짜자잔. 와, 여러분들 팽이 보십시오.
팽이 뭔가 묵직하고 큰 팽이 보인 것 같습니다. 보세요. 완전 큰 팽이가 보입니다. 큰 팽이. 이야, 이게 뭐야, 베놈 디아볼로스. 와, 이 팽이 진짜 묵직하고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. 무게 무겁고 팽을 세게 당기면요, 새끼 팽이 튀어나온대요. 그러면 팽이 두 개씩 돌아간대요. 와, 재밌겠죠? 이거는 팽이 영상은 안 올리겠습니다. 올리지 않을 거고요. 자, 이게 좌회전 레어예요. 그리고 이게 아, 이게 우회전 레어고요. 좌회전 레어입니다. 자, 이렇게 그렇게 해서 데드피닉스 새로 산 거를 하고 베놈, 베놈 디아볼로스 새로 산 거를 이 두 개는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나 이거 집어넣고, 자, 오늘 어, 동현이가, 아, 그리고 또 있습니다. 여기에 팽이 말고도 런처도 들어있답니다. 아, 제가 아이고 깜빡했네요. 잘 말, 제가 말 못했, 못한 거 있습니다. 자, 바로 여기가 라이트 런처라고 드래곤 와인터 포함이 들어있답니다. 자, 나오라 런처 봐라. 짜잔, 이렇게 안에 팽이라고 같이 런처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동현이한테 줄 겁니다. 동현이한테 줄 거, 이건 필요 없습니다. 왜냐, 저희 집에는 좌우 런처하고 우회전 런처 있습니다. 거기다 손잡이까지. 그거는 제가 사용할 거고요. 이거는 동현이한테 줄 거고, 자, 저번엔가 데드비 샀잖아요. 지금 스티커도 다 떼졌고 곰팡이도 묻어가지고 그래도 팽이 쓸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데드피닉스하고 이 초제트 스프리건은 동현한테 줄 겁니다. 동현이라고 저희 친구한테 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동현이 보십시오. 이렇게나 동현이나 동현이 거 줄 겁니다. 동현이 나중에 다음 주 목요일날 동현이가 이거 동현이 거 줄 겁니다. 이거 줄 거고요. 약속했습니다. 이거 줄 겁니다. 그래서 좌회전 레어는 내 거고요. 자, 이쪽에는 다 내 겁니다. 베놈 디아볼로스하고 데드피닉스하고 여기 보시면요, 베놈 디아볼로스하고 데드피닉스 새거 둘 다, 둘 다 새거입니다. 새거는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번에 사용했던 거는 동현이 다 줄 겁니다. 초제트 스프리건, 데드피닉스, 그리고 라, 그 뭐지, 이름 뭐지? 어, 드래곤 와인터, 어, 와인터라고 포함 있는 그 라이트 런처, 런처하고 손잡이 당기는 거, 이 네 개를 동현한테 다 줄 겁니다. 네, 일단은 스티커 다 붙였어요. 베놈 디아볼로스 스티커 벌써 다 붙였고요. 지금 베놈 디아볼로스는 하고 데드피닉스 새거는 둘 다 새거잖아요. 그거는 제가 오랫동안 사용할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, 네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부탁해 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 아니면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바이바이.